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KNN NEWS입니다. 오늘 첫 소식입니다. 육 일 지방선거가 오십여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부산에는 여러 이유로 관심을 끄는 선거구들이 있습니다. 오늘은 그 가운데 해운대, 부산진, 기장, 동래의 선거구도를 김상진 기자가 소개합니다.
부산진구는 여야 모두 공천 경쟁이 치열합니다. 국민의힘 네 명의 국민의당 예비 후보까지 출마를 선언했습니다. 민주당은 서은숙 구청장 외에 조영진 전 부산진을 지역위원장이 나섰습니다. 지난 대선에서 육 대 사 정도로 윤석열 당선인이 강세를 보였지만 서은숙 구청장의 저력이 만만치 않다는 평가도 많아 혼전이 예상됩니다. 부산에서 인구가 가장 많은 해운대구는 홍순헌 청장에 맞서 국민의힘 다섯 명, 국민의당 한 명이 도전장을 냈습니다. 보수 강세 지역으로 국민의힘 후보들이 탈환을 자신하지만 구정평가가 좋은 홍순헌 청장의 개인기가 통할지가 관심사입니다. 오규석 군수의 삼선 연임 제한으로 무주공산이 된 기장은 여야와 무소속 후보까지 열세 명의 후보가 난립하고 있습니다. 여야 모두 경선 과정에서 잡음이 나거나 무소속 이탈자가 나올지가 변수입니다. 동래는 김우룡 청장을 포함해서 이례적으로 민주당 경쟁률이 사 대 일이나 됩니다. 국민의힘 역시 오 대 일의 경쟁률로 공천 문턱이 높습니다. 일부 후보 사이에는 개인적 감정까지 개입돼 있어 경선이 원만할지도 끝까지 지켜봐야 합니다. KNN 김상진입니다.